벌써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이 됐습니다. 이달은 짧은 달입니다. 이십팔 일밖에 없습니다. 또 금방 갈 거예요. 오늘은 우리 하나님을 뵈올 날을 대비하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들 모두가 다 우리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이 엄연한 사실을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아모스 사 장 십이 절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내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경고, 워닝입니다. 그리고 명령, command입니다. 고로 우리 하나님을 대면할, 대면할 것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입으로 말하고 있는 것, 손과 발로 행동하는 것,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까지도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한 가지 것도 모르시는 게 없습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악된 삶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듯 하나님 만나기를 항상 예비하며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은 여행 갈 준비는 부지런히 합니다. 결혼할 준비도 꼼꼼히 합니다. 죽을 때를 대비한 보험까지도 준비는 오래전부터 하고 있으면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만날 준비는 게으름을 피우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되겠습니까? 믿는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멀리 갈 것 없이 우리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날 때 태어났던 그대로 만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 성경은 우리들이 다 죄악 중에 태어났다고 하셨으며 그대로 죽어버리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은 심판을 받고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흠이 없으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고 의로우신 분이신데 우리들은 죄인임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또 스스로가 죄인임을 알고 회개의 기도를 끊임없이 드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다시 태어나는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는 이 복을 넉넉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건 철저히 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디 간다고요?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준비된 사람만 하늘나라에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모인 여러분 모두는 하늘나라에 입성할 준비가 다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 철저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하나님께서는 어떤 불변의 법칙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법칙을 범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죄의 대가는 필히 치러야 하는데 그 법칙의 하나가 바로 추수의 법칙입니다. 콩을 심으면 말할 것도 없이 콩을 거둡니다. 또 팥을 심으면 팥을 거두는 법칙입니다. 이것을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둡니다. 그리고 안 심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심는 법칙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법칙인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법칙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자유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 것이고 나 외엔 아무것도 나의 삶을 간섭할 자가 없다고 큰 소리를 뻥뻥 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그가 저지른 악행에 대한 벌을 받을 때가 반드시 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윤석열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뭘 발견해요? 심은 대로 거둔 걸 발견합니다. 박근혜를 집어넣는데 그냥 앞장선 게 윤석열이거든요. 심은 대로 거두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 다음에 누가 심었는지 또 들어갈 사람이 있을 겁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다가 애굽의 상인들에게 종으로 팔아넘겼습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이십이 년의 세월이 흐른 후에 애굽 땅에 총리가 된 요셉 앞에 형제들이 무릎을 꿇고 대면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형제 중 하나가 우리들이 우리 아우님의 일로 범죄를 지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때 요셉에 대한 죄 때문에 괴로움이 그들에게 엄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기서도 요셉은 너그럽, 너그럽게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의 하나님께서는 언젠가는 반드시 값을 치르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심은 것을 몇 달 후에 또는 몇 년 후에 거두기도 하고, 부모님들이 심은 것을 자식들이 거두기도 하며, 지금 이 세상에서 심은 것을 내세에 가서 거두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기만 하면은, 믿기만 하면은 그 엄청난 죄에 대한 형벌을 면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 아멘.
이 복을 여러분 모두가 이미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느 유명하신 목사님의 유명한 실화가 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는 미국에서 공부를 하시고 잠시 고국을 방문할 때 후배 목사님 한 분이 통사정을 합니다. 선배님, 저도 미국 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선배님 모교의 총장님께서 초청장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간곡히 부탁을 해서 어렵사리 입학허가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청운의 꿈을 안고 미국에 가는데 당시 비행기가 아니고 큰 군함배를 타고 가는데 미국 항구에 도착하여서 하선을 하는데 발목이 삐어서 넘어졌다고 합니다. 그 발목이 부어올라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했답니다. 진찰을 했는데 피검사를 했더니 세상에 성병균이 발견됐답니다. 성병균이 목사의 몸에서.
이때 이 사건은 의사가 보고 이런 사람은 우리나라에 입국할 수가 없다고 하면서 퇴차를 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한국에 도착해서 거기서 다시 돌아오게 됐다고 합니다. 거기서 하는 말이 뭔고니, 아이고 내가 미국 방문하다가 걸렸으니 다행이지, 만약에 천국에 입국하다 걸렸으면 어쩔 뻔했냐고 철저히 회개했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은 뭐냐면 이 사람이 예수 안 믿을 때, 청년 때 중국을 방문해서 사창가에 한, 한 번 딱 간 일이 있었는데 바로 그곳에서 옮겨온 성병균이 몸속에 잠재해 있다가 미국 입국 시 나타나서 유학길을 포구하고 오면서 아이쿠 정말로 큰일 날 뻔했네. 미국 입국할 때 발견됐으니 다행이지 회개하면 되는데 천국문에 갔을 때 했으면 무조건 지옥으로 직행. 여러분, 예수님이 안 계신, 예수님이 모르신 것이 없습니다. 감추인 것이 예수 안에서 아니 드러날 게 한 가지 것도 없습니다. 모두 드러납니다. 특별히 우리 모두가 백보좌 심판 앞에서 전부 드러납니다. 덜 것만 다 드러납니다. 백보좌 심판 앞에서는. 우리들의 삶의 책임에 대하여 우리는 뭐예요? 우리 하나님을 꼭 만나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 가운데 꼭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각 사람에게 그 어떤 책임과 특권을 주셨는데 그 책임을 이해하지 않을 때에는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받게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국가에 대한 의무와 책임이 누구에게나 있듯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 책임과 사명을 다하지 못할 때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 며칠 전에 민주당에 있는 이해찬이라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거기에서 울며 슬퍼하더라고요. 나는 그 사람을 보면서 그렇게 그 사람을 친하지 않습니다만은 한 가지 가슴 아픈 게 있어요.
저렇다 하더라도 예수를 믿었더라면 생명이 뚝 끊어졌을 때 우리 예수님이 분명 앉았을 텐데 그걸 못하고 죽었으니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졌구나. 안타깝더라. 또 하나님께서는 맡겨주신 자녀들도 하나님께 인도할 책임이 우리들에게 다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장시켜야 할 책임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기독교만 종교가 있느냐고 종교냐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기독교만 종교입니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직 기독교만 종교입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이 있는 것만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를 제외한 것이 종교인가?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유불선, 유교, 불교, 도교. 어디에도 생명은 없습니다. 오직 기독교만 생명에 있는 기독교 창시자이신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상에 올라가셨습니다. 또 머지않은 날 곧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을 뵈올 날을 기다리고 있는 천상의 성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아멘.
앞으로 재림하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것을 대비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 하나님을 뵈올 날을 대비하자고 하는 말씀의 타이틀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진정 우리 낙원의 교우들, 우리 하나님을 뵈올 날을 모두가 열심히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철저히 기다려서 꼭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아버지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